안녕하십니까. Mr.곽 심층 영문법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 칠십삼 강 영어 속담 하면서 배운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어, 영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면서 배운다. 여기에서 우리말을 보면 주어가 없죠. 주어가 지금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목적어가 지금 생략이 되어 있어요. 아, 이쪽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목적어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 여기 아, 하면서 배운다. 여기도 목적어가 지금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러한 케이스는 우리가 보통 주어가 생략이 된다는 얘기는 아, 이런 경우입니다. 명령문일 경우에는 에, 이인칭 you가 생략이 된 것이지만 그렇지 않고 주어가 생략이 됐다는 얘기는 모든 사람에게 예, 어, 해당이 되기 때문에 생략을 하게 된 겁니다. 예. 모든 사람이 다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주어, 예, we죠. We가 생략이 예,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 이 표현을 쓰게 되면 영어로 in doing, 아, 여기 지금 컴마를 찍어야 되는데 사실은 여기 지금 제가 아, 여기 컴마를 안 찍었죠. 원래 이, 이러한 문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게 부사구가 이렇게 앞에 오게 되면 도치가 돼야 되는데 네, 도치가 안 됐어요. 예, 그래서 이런 케이스는 이제 우리가 그 문장을 어떤 뭐 보게 되면 정석적인 문장이라고 그러면은 예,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예, 그렇지 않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여기서 끊어야 되겠죠. 자, 그럼 전치사 in이 왔습니다. in, 이게 이제 부사구가 되겠죠. 그 다음에 we, 주어, 그 다음에 learn, 동사. 자, 여기서 doing에서도 목적어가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learn에서도 목적어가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럼 목적어가 생략이 됐다는 얘기는 마찬가지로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 예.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 다 해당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도 역시 생략이 됐다 이겁니다. 그래서 간혹 어법 문제에서 어, 이러한 어, 모든 것에 해당되는 그 목적어가 생략이 돼서 야, 이거 수동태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타동사로 쓰이기 때문에. 예, 런이라는 게 타동사죠. 근데 목적어가 없거든요. 그래서 야, 이거 그러면 수동태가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이렇게 지금 목, 어, 모든 것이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 생략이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렇게 주어를 보고 어, 이 주어와 이 동사의 관계를 어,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장을 자, 여기서 어, 어, 요걸 하나 어, 짚고 넘어가야 되겠네요. 전치사 in이라고 하는 것은 자, 우리가 보통 첫 번째 어떠한 공간을 나타낼 때는 어디 어디 안에 또는 안에서 어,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자, 시간이 오게 되면 뭐뭐 지나서 또는 뭐뭐 후에 예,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제 심층 영문법 강의 중에 in과 어, within에 관한 아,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 꼭 어, 보시고 어, 이 시간을 나타낼 때 in과 within의 차이점을 예, within 요거를 꼭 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within 그러면 뭐뭐 이내죠. 근데 보통들 시간이 오게 되면 <clears throat> 뭐뭐 안에 이러거든요. 아, 그래서 그건 틀린 겁니다. 그래서 아, 한 시, 뭐, 뭐뭐 지나, 막 예를 들어서 one, in one hour 그러면 한 시간 안에가 아니라 아, 한 시간 정도 되면 또는 한 시간 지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예, 여기 이제 보통 추상명사나 동명사가 오게 되면 예, 이러이러한 상태 또는 뭐뭐 중에 예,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러이러한 상태 또는 뭐뭐 하는 중에 이런 식으로 어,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치사 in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 크게 아, 이러한 세 가지 의미만 알고 계셔도 웬만한 것은 다 해결을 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동명사가 왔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아, 무엇을 어, 하는 상태든지 또는 어떠한 것을 어, 하는 중에 우리는 런, 배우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아주 간략하게 표현을 했는데 이거를 좀 풀어서 풀어서 어, 살을 붙여서 한다고 하면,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We learn, 자, everything. 우리는 모든 것을 배운다 이거죠. 자, 하면서, 그러니까 while, 자, we are doing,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while이라고 하는 접속사를 생략을 하고, 자, 분사구문 만드는 겁니다. 이게 지금 부사절이거든요. 어, while 접속사 생략을 하고, 자, 주절의 주어, 이게 지금 주절입니다. 주절의 주어와 같으면 생략을 하고, 분사구문을 만드는 쪽을 생략을 하는 겁니다. 주절은 건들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시제가 현재죠. 이거 지금 현재입니다. 현재 진행이죠. 현재 진행이라는 얘기는 현재예요. 그렇죠. 그래서 현재 진행. 그러면 단순 분사이면서 능동이죠. 요거 단, 요거 단은 단순 분사입니다. 그 다음에 능은 능동. 그러면 동사 ing 모양이 돼, 돼야 되겠죠. 그래서 본동사, 얘가 본동사거든요. 자, 맨 끝에 있는 동사가 본동사예요. 그 앞에 있는 건 전부 다 조동사입니다. 그래서 얘를 ing 형태로 바꿔주면 된다. 얘는 생략을 해버리고, 자, 그럴 때 ing로 돼 있으니까 그냥 놔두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다시 쓰게 되면, 자, we learn everything, 그 다음에 doing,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아, 이런 표현보다도 더 간단하게 쓰기 위해서 어, 이런 식으로 어, 표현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이러한 표현 이렇게 써주면 아, 웬만큼 다 알아요. 그런데 이렇게 간단할수록 문장이 아주 간결하고 예, 예, 간단할수록 또는 단순할수록 어, 해석하는데 많은 어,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이것은 바로 예, 쉽게 얘기해서 문법을 예, 완전히 이해를 하지 못해서 그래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 문법을 꼭 어, 아시면 예, 이러한 문장의 형식이라든지 또는 어, 문장 이 동사의 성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이해를 한다면 아, 이래서 요게 다 생략이 됐구나 라는 걸 알고 의미를 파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 버튼과 추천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예, 또 강의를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